Oh shit.
와우.
와.
용사김준영! 캐리 머신 용사김준영! 구독하면 문상을 드립니다.
야, 유튜브 친구 안녕. 자, 요즘 논란인 그 엄청난 극딜 우디르, 자객 우디르 한번 가보자고. 아, 지금 랭크를 더 보여주고 싶은데 감기 걸려가지고 컨디션 난조로 인해 new meta 찍고 있는 거 이해해줘. 미안해, 사랑해. 오케이. 살짝 top 각이 나오는데? 바로 뛰어. 바로 그냥 군침이 싹 돈다. 너 일로와. 오, 피해주고? 와, 용사김준영. 순간딜이 엄청나게 세다. 나 바로 달려주자. 이게 랩차가 나도 이게 퍼뎀 있기 때문에 이긴다. 바로 도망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오, 끝까지 가, 끝까지 가. 그냥 달려버려, 그냥. 달려가. 유미 만나, 유미 만나. 나 좀 살려줘. 유미야, 씨발려나. 나이스. 유미 일로 온. 딱 유미 데리고 바로 잡으러 갑시다. 세나를 먼저 잡아 그냥. 일로와. 오우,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어 그냥. 야, 유미 데리고 진을 노려. 와, 미쳤고. 야, 유미가 있으면 무적이다. 어, 살짝 갔다 갔다가 스턴 먹이고. 아우, 까비 아깝소. 유미? 유미? 유미! 갑시다. 끝까지 달려, 끝까지 달려.
파르르탄 파르르탄.
아니야, 이속만 있어, 이속만 줘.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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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일로 와.
파르르르르르르.
이 면역! 새끼.
뭐죠?
자, 용도 싹 먹어주면서. 너 일로 와. 이 새끼, 이 새끼. 자, 이거 먹어주고. 어이. 원래? 유미? 유미 캐리! 와, 욕 먹는 속도가 미쳤다 그냥. 원래? 살짝 뺐다가 다시 들어가는 식으로 합시다. 빼주고 도망가, 도망쳐. 어디에 있을까? 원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너 일로 와. 그냥 바로 달려가서 야쏘를 노리네.
땅, 땅, 땅.
와, 와, 와우, 용사김준영.
우와. 파르르.
뭐야? 도망갔다가 다시 들어가는 식으로 보여줄게.
궁 쓸 필요도 없다. 그냥 죽인다. 어우? 도망갔다가 도망갔다가 한번 찍고 뭐야? 그래서 유미야 어디 갔어? 자, 칼라빌 돌았으니까 살짝 유미와 또 가줍시다. 살짝 거리 두면서 쓱 본집 있어? 살짝 도망갔다가 더블유 막아주고 이속증가 피해주고 달려 슬로우. 오 나이스 유미. 유미 오빠 유미찡 톡! 여자 김준야. 자, 여기서 누구를 암살할까? 초가스를 한번 해보자. 호! 호! 여기서 김준야.
아,
초가스도 암살하네. 아니 이
어, 유미 살려.
뭐야 얘. 너 일로 와. 안녕? 쉴드도 그거 상관없어. 아이고. 자, 진을 한번 노리러 가자. 야, 야, 아, 저 친구 암살해 그냥. 아, 그것도 맞아. 아닐까요, X. 맞아요. 바론 녹여. 와. 와, 바론도 녹는다. 자, 이제 저 지나가는 시체를 한번 잡으러 갑시다.
아르르르르. 오?
사르르포.
응.
여기서 김준영. 딸깍 캐리.
아, 진짜 날깍이다.
진짜 딸깍 했는데 이겼다. 자, 진을 암살하러 갑시다. 뒤로 슥 간 다음에 진을 암살하는. 너 일로 와, 진아. 어디까지 가버린 거야? 자, 딸깍 캐리. 자, 도망갑시다. 자, 여기서 자, 어떻게 하냐. 바로 그냥 돌, 자기 간 다음에 와. 그래서 쓱 빠지십시다. 살짝 빠졌다가 다시 다시 피우페 평타 넣어주고 살짝 뺐다가 oh shit 여기 있네. 슬쩍 갑시다.
아, 아,
만나면 사망. 그래서 유명 그냥 만, 이제 유미가 있어가지고 이제 만나면 그냥 사. 야, 탱커도 이론상 무조건 원콤이라 했거든? 싹 가가지고 돌풍. 오. 그래서 유명 궁을 안 썼는데?
저기 야스오 저거.
이거, 이것만 먹고 일단. 아, 뺐다가 오 살짝 뺐다가 그렇지 그렇지. 오 도망가. 야 저건 못 이긴다. <laughs> 돌고 다시 돌고 돌 돌고 들어줘.
유미 큐 견제 이거. 오래 싸우면 유리해요, 저희가. 자,
요무 나왔다. 놀러와 놀러와. 더블 끝나면? 더블 끝나면?
와,
더블 끝나면 일로와. 일로와 너씨.
어?
오우, 죽어버렸다.
맞나 이거? 유미 살려. 유미 도와줘.
안돼.
어? 아.
바로 절대 안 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서 살짝 초가스를 노려주네. <clears throat> 일로와. 궁큐. 어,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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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쟤 딜러지? 음.
극중입니다.
자, 람머스는 일단 버려. 람머스는 못 이겨. 아니? 이러면? 여기서 이걸 버리고 자, 하고 도망가. 도망가자. 아, 잘 있어라. 유미야 살려줘. 유미야 가자. 에라.
죽었어요, 죽었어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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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릴게 버릴게. 도망가. 오, 이거 이거 뭐야?
도망갈 수 있나?
오, 살았다. 도망가. 자, 여기서 세나 노려. 오, 됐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으! 아.
크아, 영상이 뷰야. 애초에 원딜 차인데 뭐라는 거야. 자, 들어가자. 너 일로 와. 일단은 나이스. 야, 내가 내가 죽는다. 내가 죽는다 이건. <laughs> 나이스. 바론까지 가봅시다. 야, 내가 때렸는데 내가 아픈 개사기 챔프가 아닐까. 와, 와. 바론이 십 초 컷 도착했는데? 오, 쉣.
와우.
와우. 미쳤는데? 이게 가능하다고? 끝낼까? 너 일로 와. <laughs>
와. 미쳤다 이거 우디르.
이게 날박이다. 요새 유리야. 얘들아, 이거 안 하면 후구다. 요새 유리야. 좋았다.